자, 이번에는 저 특별한 순서로 모시겠습니다. 요즘 뭐 TV 같은데 이렇게 보면은 참 세상에 별난 일이 아니면은 뭐 별난 인생, 인생극장 이런 등등의 TV 프로에 가끔 등장하시는 분이 계시죠. 아, 우리 사회의 어두운 곳, 또 외로운 지역 이런 데를 부부가 직접 찾아가서 노래로 봉사를 해주시는 또 위로를 해주시는 그런 부부 가수로 활동하는 분이 계십니다. 오늘은 부군만 이렇게 참석을 하셨습니다. 우리 임현상 선생께서 나와가지고 힘받다 불러드리겠습니다. 박수로 맞아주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환단고등학교 7학년 5반 임현상 신받다 인사드리겠습니다. 자, 예, 하. 잠을 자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동요 햇살 받으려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받다 신받어 얼씨구 철씨구 지화자 좋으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 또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유후!
자, 한 번 더 갑시다.
예.
기도하고 일어나 망태를 메고서 저녁 햇살 받으며 산속을 헤맨다. 여기에 있을까 저기에 있을까. 한 뿌리만 캔다면 부모님께 효도하고 두 뿌리만 캔다면 나 장가 가야지. 신봤다 신봤어 아시고 자시고 지화자 좋으시고 신령님의 도움으로 두 뿌리나 얻었으니 나 또 장가 가야지 나 장가 가야지. 신봤다. 오빠는 강남스타일.
예, 아주 그냥 신봤다. 예, 색소폰 연주와 함께 신나는 노래를 들어봤습니다. 우리 임현선 선생은 참 못 다루는 악기가 없죠. 지금 불어드린 색소폰, 또 아코디언, 또 트럼펫, 또 하모니카 연주도 아주 능수능란하게 잘하시는 그런 분이십니다.